찾으셨으면 아멘. 합독합니다. 천천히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아멘.
아멘. 아, 우리 김동화 집사님도 어, 울산에서 오후 찬양 예배 이렇게 오시느라고 시간 맞춰서 오시느라고 감사합니다. 아, 오늘도 예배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큰 은혜와 위로와 새 힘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 신앙인의 삶은 자꾸 문제에 부딪혀서 문제가 커 보여서 문제로 인하여서 쓰러져 가는 그런 삶이 돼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우리 앞에 홍해가 놓여져 있고 아무리 우리 앞에 많은 문제들이 겹치고 겹쳐서 계속 다가올지라도 그래도 꿋꿋하게 믿음 안에 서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나 이런 환경 때문에 이런 문제 때문에 나 넘어졌어요. 이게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는 소리가 돼서는 안 됩니다. 어떠한 문제가 우리 가운데 있을지라도 뒤집어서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들을 바라보면서 꿋꿋하게 서 있는 모습, 그게 바로 여러분들의 모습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굳게 서 있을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부분으로 아, 그런 의문을 가지고 말씀을 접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십이 절, 십삼 절, 십사 절 세 절 말씀이 바로 우리가 믿음 안에서 꿋꿋하게 서 있을 수 있는 비결을 가르쳐주고 있거든요. 한 절 한 절 살펴보면서 그 비결을 배워보고자 합니다. 먼저 십이 절 말씀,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꿋꿋하게 서 있으려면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께 떨어지는 순간 우리는 쓰러지는 거예요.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순간 우리 떨어진다니까요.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것 그 자체를 오늘 본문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악한 마음이다라고 이야기해요. 누구에게 상해를 입히고 누구를 해하는 것, 죽이는 것, 이게 악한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떨어져서 내가 쓰러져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게 악한 모습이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죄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죄, 죄 짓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하려면 우리의 믿음이 쓰러지지 않도록 해야 돼요. 쓰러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품에서 떨어지지 말아야 됩니다. 철석같이 그냥 붙어 있어야 됩니다. 떨어졌는지를 날마다 점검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관계에 있어서 가까운 관계일수록 오히려 더 멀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부부 간의 관계, 정말 그 어떤 관계보다도 밀접한 관계 아닙니까? 근데 그 밀접한 관계가 그 어떤 관계보다 완전히 반대로 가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 이거 떼려야 뗄 수 없는 아주 밀접한 관계 아닙니까? 근데 이 관계도 어떤 경우 소수의 사람들이지만 완전히 남남처럼 떨어져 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바라보게 돼요. 왜 그럴까요? 왜 정말 누구보다도 가까웠던 그 관계들이 왜 떨어질까요? 왜 서운해지고 멀어질까요? 간단합니다. 어느 한쪽이든 두 쪽이든 서로를 함부로 대하기 때문에 그래요. 서로 함부로 대하기 때문에. 부부관계도 사랑해서 결혼했지만 알게 모르게 함부로 대하는 모습을 서로 가지고 있으면 그것 때문에 점 하나를 찍어서 남이 되는 거예요. 님이 남이 되는 거예요. 오히려 그냥 옆에 있는 다른 사람들보다 더 훨씬 더 원수주간으로 멀어지는 거예요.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라고 할지라도 부모라고 해서 무조건 윽박지르고 자식들에게 그렇게 해야 되느냐? 뭔가 자식에게 서운하게 하는 모습이 있으면 자식도 부모에게 획 돌아서는 거예요. 부모는 또 어때요? 아무리 내 새끼지만 내 자식이지만 그 도리를 똑바로 하지 못하고 아무렇게나 부모를 대하면 부모님의 마음속에서도 그 자녀와 떨어지게 되어 있다는 거죠. 삼강오륜이라는 게 있습니다. 임금님, 부모님, 자식, 친구, 이렇게 가까운 사이일수록 지켜야 될 도리가 있다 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가까운 사이일수록 지켜야 될 도리가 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또 때로는 성도와 성도와의 관계에서, 성도와 목회자와의 관계에서 지켜야 될 도리가 있다는 거예요.
이 지켜야 될 도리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먼저 인식을 해야 돼요. 인식을 하지 못하면 어떤 경우가 나타나냐? 내 마음대로, 내 생각하는 대로 말하고 행동하게 되어 있어요. 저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든지 말든지 내가 하고 싶은 말, 내가 하고 싶은 행동 그대로 해버리는 거예요. 나는 아무렇지도 않지만 상대방에게 상처가 되는 거죠. 물론 그것이 임금님과 선생님과 아니면 친구 사이와 부모와 자식 간에 지켜야 될 도리가 있듯이 하나님과 여러분들 관계에서도요. 에이, 하나님 다 아실 거야. 하나님 다 이해하실 거야. 내 죄까지도 용서하신 분인데 내가 아무렇게나 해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고 다 이해하시고 다 용서하세요. 하셔. 그걸로 그냥 퉁치고 하나님을 아무렇게나 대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느 쪽이든 함부로 대하는 쪽이 있으면 멀어지게 되어 있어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함부로 대하시겠어요? 물론 창조주이고 우리가 피조물이기 때문에 일단 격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어쩌면은 갑으로서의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갑질이라 그러죠. 그거 하나님 갖고 계세요? 안 갖고 계세요. 나는 너희들이랑 달라라고 얘기하지 않으셨어요. 우리와 동등된 모습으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우리와 똑같이 되시려고 이 땅에 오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에게는 갑질 없어요. 내가 창조주고 너희들은 피조물이니까 내 말 들어 이놈 새끼들아 하고 윽박지르는 어떤 갑질이 없단 말이에요. 어저께나 오늘이라 하나님은 우리에 대해서 함부로 대하시는 게 없어요. 문제는 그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문제는 어디서 발생하느냐? 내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함부로 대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함부로 대하기 때문에 가까운 것 같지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떨어지는 모습이 생긴다는 거죠. 그 모습이 있는지 우리는 삼가 조심해야 된다. 삼가 살펴봐야 된다. 이렇게 오늘 십이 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예배입니다. 물론 예배 속에는 물론 찬양도 있고 기도도 있고 헌금도 있고 봉사도 있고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습니다만은 하나님과 우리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예배예요. 예배를 통해서 나랑 만나자, 예배를 통해서 나랑 놀자, 예배를 통해서 나와 함께 살아가자, 이거거든요. 여기에 대한 예의, 이거 잘 지키셔야 돼요, 여러분들. 예, 예수님 말씀처럼, 하나님 말씀처럼 내가 주님 앞에 왔어요. 주님과 함께 살아가려고, 주님과 놀려고, 주님과 어, 함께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려고 내가 주님 앞에 왔어요. 예의 지키는 모습에 가장 하나님이 중요하게 여기시는 예의 지키는 모습이에요. 이걸 지킬 때 하나님과 나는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물론 마음으로는 나는 하나님과 절대 떨어지지 않아. 나는 끝까지 영원토록 죽을 때까지 하나님 꼭 붙들 거야. 그러면서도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소홀하게, 하나님을 섭섭하게 대하는 모습이 있는데 예배를 통해서 나타날 수 있다니까요. 내가 오늘 예배의 자리에 없으면 내 생각으로는 이거 한 번쯤이야. 그래도 나는 하나님 안 버려. 난 하나님 꼭 붙들고 살아갈 거야. 근데 그 사람의 믿음의 상태를 보면 벌써 하나님과 뚝 떨어져 있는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그걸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여러분들 분별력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매일 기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아유, 기도하는 거 좀 쉰다고, 아이고 그냥 안 드린다고, 뭐 별 문제 있겠어? 그게 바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지켜야 될 도리를 버리는 경우도 경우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 매일 늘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주의 전에 못 오더라도요, 일어나면서 기도하고 잠자리에 누우면서 기도하고 시도 때도 없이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운전하다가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고 운전대 붙들고 눈 감고 계시지 마시고 눈 뜨고 기도하셔도 돼요. 눈을 뜨고 운전하고 가면서도 어때요? 지금 급한 일을 보러 가는 경우일 수도 있고, 아니면 운전하다가 뭐 자녀들 생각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생각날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 자리에서 운전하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앞으로 좀 어떤 일이 있어 내가 어디 가는데 하나님 지켜주세요. 가서 일 잘 처리하게 해주세요. 그럼 기도라는 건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다 알고 계세요. 기도를 통해서 나에게 대한 그 예의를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보고 계시다니까요. 그 예의를 자꾸 어긋나게 하고 그 예의를 지키지 않으면 나는 아니라고 주장하고 싶지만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실질적인 믿음의 간격은 멀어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성경 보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매일 성경 읽으시기 바랍니다. 한 장이 됐든 두 장이 됐든 세 장이 됐든 다섯 장이 됐든 몇 장이 됐든 관계없어요. 늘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에게 떨어지지 않는 방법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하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이 절 말씀처럼 삼가고 조심해서 늘 하나님과 붙어 사는, 그래서 여러분들의 신앙이 쓰러지는 모습이 아니라 날마다 견고하게 서가는 그런 신앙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이게 오늘 설, 설교 제목의 말씀입니다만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굳게 서 있기 위해서는요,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을 중요하게 여겨야 돼요.
여러분, 생동하는 오늘을 맞고 싶습니까? 아니면 어제와 똑같은 오늘을 맞고 싶습니까? 물론 하루하루를 따져보면 어저께나 오늘이나 앞으로 내일이나 뭐 그게 그거지 뭐 똑같아. 물론 이런 시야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요. 물론 또 살펴보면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어제랑 오늘 별로 다른 게 없잖아요. 오늘이랑 내일 별로 다른 게 없잖아요. 그러면 다른 것 없다라고 생각하고 살아가야 되느냐? 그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새날로 맞이하는 자는 전혀 다른 오늘을 살아갈 수 있어요. 어제와 다른 오늘을 살아갈 수 있어요. 어저께가 뭐 오늘이지, 오늘이 내일이지 이런 사람은요, 어저께가 오늘이지라는 사람은 새로운 마음 없이 그냥 어저께 살아가는 대로 그냥 되는 대로 살아가는 거고요. 오늘이 내일이지 뭐 라고 하는 사람은 내일에 대한 기대도 없어요. 계획도 별로 없어요. 그냥 다람쥐 쳇바퀴 돌아가는 것처럼 그냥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새로운 날입니다. 전혀 다른 날입니다. 반면 어제와 똑같은 오늘 하루를 맞이하는 사람들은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생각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냥 물리적인 하루로서의 모습으로, 아유 오늘도 하루, 어, 어저께 육 일이었는데 오늘 칠 일이구나. 그냥 달력의 숫자 하나 넘어가는 거에 불과해요. 어떤 새로운 마음, 새로운 각오, 새롭게 무엇인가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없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 어제나 오늘이나 똑같이, 똑같다고 생각하는 사람, 삶의 기쁨도 사실 없어요. 짜증만 나지. 뭔가 획기적인 변화가 없으면 그냥 어저께나 오늘이나 지루한 하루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 이러한 날이 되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과거라는 지난 일에 지금 나에게 영향을 주어서는 안 돼요. 어제는 이랬었는데 오늘도 뭐 그러겠지, 이렇게 영향을 주면 안 돼요. 어제는 그랬다고 할지라도 오늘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새로운 날이야 라고 하는 새로운 각오를 가지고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 속에서 꿋꿋하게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삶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천주교, 어, 요즘 뭐 천주교 소식도 들리고 뭐 기독교 소식이야 늘 뭐 좋은 모습도 있지만 나쁜 모습으로 자꾸 깎아내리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만은 요즘엔 절 얘기도 종종 뉴스에 나오고 천주교 이야기도 나오더라고요. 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어, 어떤 오십 대 제 나이 또래 오십일 세인가 이 센티미터 중이 내장사 불낸 거 아시죠?
놀랬단 말이에요. 뭐 좋아할 수도 없고 나빠할 수도 없고, 아, 절에도 그런 일들이 있구나. 천주교 이야기도 나오더라고요. 어, 우리 천주교의, 우리나라 천주교의 추기경이 정진석이라는 분입니다. 아, 삼십일 년생이니까 지금 구십이겠죠. 우리나라 나이로 구십이. 건강이 좋지 않아요. 건강이 좋지 않아서 이월 말경부터 지금 입원해서 오늘 내일 오늘 하다가 좀 괜찮아졌다라는 소식도 나고 그러는데, 어떤 측근이, 다른 뭐 측근이 그 정진석 추기경을 만나고, 아, 이틀 전인가요? 이틀 전인가, 아, 신문에 나왔더라고요. 뉴스에도 나왔을 거예요. 그분이 이제 대신 전하는 거예요. 그 정진석 추기경이 한 말을 대신 전하는 거예요. 이제 세상에서의 소풍을 마치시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측근이. 제가 그 말씀 듣자마자 뭐 천주교를 깎아내리려고 하는 건 다 아닙니다만은 성직자로, 저도 성직자로서의 모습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은 결코 소풍 간다는 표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물론 문학적으로 정서적으로 바라보면 참 아름다운 표현이다. 맞아요, 그건. 맞아요. 야, 인생이 소풍이지. 야, 우리는 소풍처럼 살아야 돼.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 제가 볼 때 어떤 모습으로 들렸냐면은, 그래도 물론 예수님은 아니지만 나름대로 예수님을 나름대로 섬기고 동정녀 마리아를 섬기는 천주교 우리나라의 최고 직급에 있는 그분이 인생에 있어서 이 세상의 소풍을 마치고 하나님 나라에 갈 준비를 한다. 여러분들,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소풍하듯이 살아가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물론 세상 사람들의 모든 마음은, 아 그래, 오늘 하루하루가 그냥 소풍처럼 됐으면 좋겠어. 소풍처럼 살고 싶어. 그게 어쩌면 우리 인간의 본능적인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는 이 세상을 소풍처럼 여기면 안 돼요. 왜요? 하루하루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단 말이에요. 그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돼야 돼요. 소풍은 뭐예요? 들리는 대로 듣고 보는, 보이는 대로 보는 게 소풍이에요. 야, 이런 것도 있구나. 야, 저기 뭐 노래 부르고 쫙 뭐, 어, 게임하고 있구나. 소풍은 그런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오전에 말씀드린 우리는 소풍이 아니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보는 대로, 세상 사람들이 어, 우리에게 말하는 대로 그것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오히려 뒤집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섭리가 무엇인지 그걸 취하여서 살아가는 사람. 그럼 그걸 취하여서 살아가는 사람은요, 이 세상을 소풍으로 여기면 안 돼요. 아까 제가 신앙은 시선을 뒤집는 작업이 신앙이다라고 이야기했죠. 다른 말로 표현, 표현하면요, 시선을 바꾸는, 시선을 뒤, 어, 뒤집는 싸움을 하는 게 믿음이에요.
여러분, 시선을 바꾸는 것, 이거 뒤집는 거 쉬울 것 같지요? 안 쉬워요. 설교는 쉬워요. 여러분들 들은 대로 본 대로 그대로 추구하지 말고 그걸 한번 뒤집어 보세요. 그래야 하나님이 보입니다. 그 뒷면에 하나님을 보셔야 하나님이 길을 내십니다. 말은 쉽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그렇게 살아가는 게, 하루하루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게 쉬울 것 같지요? 신앙이 최고입니다. 믿음 안에서 사십시오. 예배 참석하십시오. 아유 아멘. 예배 참석하는 거 쉬울 것 같지요? 어려운 분들 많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말고 어려운 분들 많잖아요. 쉬울 것 같은데 어려워요. 어제나 오늘이랑 똑같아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요, 이 작업 못해요. 그냥 어제처럼 살아가는 거, 에이 몰라, 아유, 그냥 귀찮아. 편안한 게 최고야. 이거 추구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오늘 나에게 새로운 시간을 허락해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사명대로 살 수 있는 새로운 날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세상을 소풍처럼 여기고 살아갈 수 없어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 세상을 전쟁터로 여기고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치열하게 나 자신과의 싸움, 죄악과의 싸움, 하나님의 뜻을 취하여서 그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싸움, 이 싸움을 싸우면서 살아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루하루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냥 소풍하듯이 하루를 즐기듯이 어저께나 오늘 똑같으니까 오늘은 될 수 있으면 좀 행복하게 살아. 그리고 하나님의 새날을 주신 게 아니에요. 뭔가 뒤집으라고, 뭔가 바꿔보라고, 뭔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순종하는 삶을 살아보라고. 그래서 믿음 안에서 은혜 안에서 꿋꿋이 서 있는 너의 모습을 내가 보고 싶다고 하루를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루라고 하는 동안에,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그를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십사 절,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아멘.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 자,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점으로 바라보면요, 어? 많은 기적을 통해서 야, 하나님의 살아계심, 우리가 예전에 조상들이 믿었던 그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아, 우리를 이곳에서 인도하여서 약속하신 그 땅으로 인도하시는구나. 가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믿음을 가졌어요. 그 믿음을 가지고 한 발짝 한 발짝 내딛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조금만 시간 지나니까 홍해 때문에 불평불만하고, 홍해를 건너니까 또 먹을 것이 없다고 불평불만하고, 목말라 죽겠다고 불평불만하고, 조금만 힘들고 어려우면 그것 때문에 걱정하고 염려하고 계속 불평불만을 일삼잖아요. 가나안 땅, 하나님 그 약속하신 그 땅에 도달했음에도 불구하고 못 간다, 돌아가자, 그 땅을 침노하지도 못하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처음에 나올 때 가자, 우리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이런 기적도 베풀어 주시는구나, 그 하나님 믿고 가자, 이 마음을 잃어서 그래요. 이 마음을 잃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떨어지는 이유가 뭡니까? 열정적으로 믿었을 때 그 믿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참 희한한 게요, 이걸 잘 몰라요. 스스로 잘 몰라요. 내 믿음이 떨어졌는지 잘 모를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요, 늘 말씀을 들어야 하고 해야 되고 예배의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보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위해서 떨어졌는지 안 떨어졌는지 그 길에서 내가 보이게 되는 거예요. 아무 경건의 삶을 살지 아니하고 옛날의 믿음만 가지고 나는 절대로 안 떨어질 거야, 난 떨어지지 않았어, 예전이나 지금이나 믿음이 똑같아 라고 하는 사람들 다 착각이에요. 경건의 자리에 없는데, 처음 자리, 그 첫사랑의 자리에 없는데요. 벌써 거기서부터 하나님과 떨어졌다는 거죠. 여러분, 잘, 달리기를 잘할 수 있는 비결이 있습니다. 어떤 비결이냐면은 온 거리를 뒤돌아보고 생각하는 사람은 못 달려요. <laughs> 이만큼 하면 힘들어 죽겠네. 아, 돌아갈래. 이 생각밖에 안 들어요. 그런데 지나온 달렸던 거리를 바라보지도 않고 생각하지도 않고 앞에 있는 거리를 향하여서, 앞에 남아있는 거리를 향하여서 처음 달리는 것 같은 마음을 갖는 것, 그 사람 끝까지 달릴 수 있어요. 누구보다도 빨리 달릴 수 있어요. 여러분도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뜨거웠을 때 그 마음을 계속해서 유지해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물론 우리의 인간적인 현실은 그렇지 않아요. 머리카락도 늘 검은 머리 보존해야지, 이거 생각대로 되나요? 안 돼요. 나이 들어가는, 연세 들어가는 모습은 이 머리에서부터, 뭐 주름에서부터 벌써 느끼잖아요. 육신이 연약해지는 것 어쩔 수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연약해지지 않는 것, 우리에게 유일한 한 가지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사실 생각, 마음, 이것도 다 나이가 드시면요 연약해져요. 젊었을 때는 하자, 해보자, 할 수 있다, 이 생각이라고 한다면 점점 나이가 들면서 어때요? 다는 아니지만 그것도 다 연약해져요. 아이고 젊었을 때 가능했지. 아이고 못해, 안 돼, 해봐야 소용없어. 자꾸 이 생각도 자꾸 퇴보하죠. 근데 우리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퇴보하지 않는 유일한 하나, 오히려 더 꿋꿋하게 앞으로 위로 진보해 나가는 한 가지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건 믿음이에요. 믿음이에요. 때로 우리 성도님들 중에 나이를 핑계대고 연륜을 핑계대어서 연약한 모습을 핑계대어서 경건의 자리를 멀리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연약해서 경건의 자리에 오고 싶어도 못 오는 그런 어떤 육신의 연약함을 갖고 계신 분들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미리부터 핑계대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믿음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자꾸 내 사정만 생각하고 자꾸 하나님 앞에서 핑계대면은요, 내가 스스로 내 사정을 본 그대로 그대로 더 연약해져. 나 다리가 아파서 못 가겠어 그런 사람은요, 하나님 더 다리가 죄송하지만 더 아프게 하신 것 같아요. 더 빠르게 악화되게 하신 것 같아요. 그러나 아파도 내가 하나님 앞에 가야지, 추워도 내가 하나님 앞에 가야지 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 아픔을 극복하게 하세요. 추위도 능히 이겨내고 독감이나 감기 걸리지 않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세요. 근데 조심한다 조심한다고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핑계대시는 분들이 걸릴 거 다 걸리고 연약해질 거 다 연약해지고, 다는 물론 아니에요. 조심스러운 말씀입니다만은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교훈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장 뜨거웠을 때의 그 믿음, 그 믿음에서 더 성장해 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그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결코 굳굳하게 서 있는 은혜의 자리에서 떨어지지 않아요. 굳세게 서 있게 돼 있어요. 우리가 아이들 모래성 싸움 그 저 게임 있잖아요. 젓가락 같은 거 나무 하나 딱 이렇게 봉봉 싸놓고 꽂아놓잖아요. 조금씩 조금씩 빼내갑니다. 어쩌면 신앙은 그런 것 같아요. 그 나무가 뽑히지 않고 서 있는 것이 신앙이라고 한다면 세상의 모든 상황들과 원수마귀 사탄은 자꾸 우리를 견고하게 하는 주변의 모든 것들을 쏙쏙쏙쏙 빼가는 것 같아요. 빼가는 것 같아요. 근데 그 게임에 보면 반드시 마지막에 가면 누군가에 의해서 쑥 쓰러집니다. 이것이 믿음이라고 비유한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우리의 믿음을 연약하게 하는 세상의 많은 방해거리들 분명하게 있어요. 우리의 건강도 우리의 믿음을 지키지 못하고 쓰러지게 만드는 요소 중에 하나일 수도 있고요. 가정의 형편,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부딪히는 문제들, 이런 것들은요, 우리가 견고히 믿음에서 서 있는 이 모습을 흔드는 그런 부분이기도 해요. 그러나 여러분들, 꿋꿋이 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까지 주님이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 그 자리를 꾹 지키고 믿음의 굳건히 서 있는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에요. 그렇게 믿음 안에서 오늘이라 일컫는 그 시간 동안에 늘 그렇게 서갈 수 있는 현재 진행형의 그런 믿음의 사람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